안녕하세요. 강화 십육 대 원주민 이십팔 년차 공인중개사 한태입니다. 오늘도 예쁜 전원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길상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초지대교에서 한 팔 분 정도 거리에 위치했으며 버스길하고는 한 자동차로 일 분 정도 나가면 되는 동네가 되겠습니다. 먼저 정원부터 소개해드리는데요. 정원에는 가장자리에는 정원 역할을 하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laughs> 텃밭이 있는데 고구마를 많이 심으셨고요. 어, 그리고 어, 저쪽 가장자리로 가면 각종 채소, 어, 상추, 고추, 오이 등을 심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요렇게 끝자리는 이제 이렇게 파란 나무로 어, 자연 울타리를 쳐 놓으셨고요. <laughs> 이렇게 무슨 돌인가 곰부돌 같은 걸로다가 경계석을 해 놓으셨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철제 울타리로 튼튼하게 해서 안전하게 보이고요. 그리고 아, 백합인데 이게 무슨 백합이죠? 어? 이름 모를 백합이. 옛날에 백합들은 좀 청순하고 가련하게 얼굴을 숙이고 있는데 요즘 백합들은 뻔뻔해 갖고 얼굴을 하늘로 쳐다보고 있네요. 좀 특이한 백합이 이쁘, 그렇지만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 대추나무 있고요. 어, 태양광이 있으므로 전기세가 뭐 천 원, 이천 원 나온다고 말씀하고요. 어, 태양 밑에, 태양광 밑에는 이렇게 수도놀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잔디밭이 곱게 깔려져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정원이 또 이쁜 거 꽃밭이 하나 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이 텃밭이 있으면서 또 과수원 역할에서 각종 어, 과일들이 무럭무럭 어, 자라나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과일일까요? 제가 이름 모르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시기를 바랍니다. 감나무가 있고요. 넝쿨 장미가 있고요. 그리고 소나무가 있고요. 어, 여기가 대문입니다. 아, 대문이고 대문 안에 때에 따라서 어, 뚱뚱한 거는 한 대 정도, 이렇게 측면에 되면 두 대 정도 될 수 있을 거고요. 어, 그리고 저기 차 지나가는 데가 어, 버스길이 되겠습니다. 아, 직접 지으셨다는데 아주 어, 조경도 잘 해 놓으셨고요. 이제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일단 썬룸이 <laughs> 몇 평 정도 될까요? 한 여덟 평 정도 될 걸로 어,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이렇게 사방에 이렇게 유리창으로 되어 있고요. 폴딩도, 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어, 천장이 있으므로 어, 여기서 놀이하기 너무 좋을 거고요. 어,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은 현관 나오고요. 왼쪽에 신발장 있고요. 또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오른쪽에 거실 나오고요. 그리고 어, 남쪽입니다. 창문 있고요. 천정이 아주 고가 높이 에, 형성돼 있고요. 뒤로 돌아가면 주방 있고요. 어, 기역자로 어, 싱크대어 되어 있고요. 옆에 문을 열어보면은 네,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이 있고요. 아주 밖으로 나가는 문도 하나 있습니다. 아, 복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도 끝자락으로 가면은 안방으로 추정되는 공간이 있습니다. 농이 있고요. 그리고 창문이 이쪽으로도 어, 저쪽으로도 있고요. 어, 에어컨 있고요. 물론 에어컨은 놓고 가시겠죠. 어, 여기 그레이톤으로 어, 화장실 아주 이쁘게 하나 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뭔가 네, 어, 미니 창고가 하나 어, 있습니다. 이 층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계단 따라서 올라가고요. 또 어, 유턴하고요. 이렇게 창문이 있고요. 올라가면은 <laughs> 여기도 썬룸 같은 게 하나 있네요. <laughs> 아, 여기 부모님을 위해서 지셨다는데, 아, 여기 아주 차 마시기 좋은 공간이고요. 바람이 잘 들어오고요. 요 테이블 세팅해 놓으셨는데 비누리도 <laughs> 안 뜯으셨네요. 어, 서울서 부모님 다니시기 좀 고단하다 그래서 그냥 어, 파신다 그래요. 한 이 년 정도 어, 쓰셨으니까는 어, 도끼는 어, 새집 증후군은 다 빠져나갔을 거라 그렇게 여겨집니다. 아, 숙성시켜서 파는 집이니까 마음 놓고 와서 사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저 산은 어느 산이냐면 전등사산, 그리고 길상, 어, 길, 길상산 그런 것들이 잘 조망되고요. 어, 때에 따라서는 안개 속에 마니산도 보일 것 같습니다. 건너가면은 또 화장실이 일 층만큼 커다란 거, 넓더란 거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방이 하나 있고요. 어, 그리고 에어컨 있고요. 약간 천, 천장이 약간 찌그러진 거기 때문에 또, 어, 다락방 형식으로, 다방, 다락방처럼 낮지는 않지만은, 어, 다락방 기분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또 아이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그렇게 여겨집니다. 이처럼 접근하기 좋은 것이고요. 주인께서 직접 꼼꼼하게 짓고 조경하신 것이고요. 어, 그리고 한 이 년 정도, 어, 됐으므로 이렇게 완연히, 완연 지난지만 아주 잡숫기에 숙성이 제대로 알맞이 돼 있는 주택. 여러분들 구경 오시면은 훌륭한 주택 만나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계기 되실 거라 여겨집니다. 여러분들 구경 오시길 바라며 이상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